그럼 허리가 아플 때 무슨 운동을 해야 하는 거냐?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. 결론은 아주 간단합니다. 회전이 일어나지 않게 만드는 항회전 근육들을 강화시키면 됩니다.
안녕하세요. 운동하는물리치료사 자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언급을 했던 항회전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side plank row입니다. 외복사근, 내복사근과 같은 항회전근을 강화시키는 운동이에요. 방법은 이렇게 헬스장이나 고무줄을 사용하셔도 돼요. 이렇게 케이블을 잡았으면 사이드 플랭크 자세를 취합니다. 내 팔꿈치와 어깨는 같은 선상에 있게 하고 무릎은 약 구십 도 정도 구부리고 고관절도 한 사십오 도 정도만 내려주는 자세를 취할게요. 내 머리와 꼬리뼈는 일자로 유지한 상태에서 배를 힘을 주고 천천히 몸을 들어줄게요. 만약 괜찮다면 위쪽에 있는 다리도 아래쪽에 다리가 벌어진 만큼 벌어주시면 좋습니다. 이 상태에서 케이블을 내 팔꿈치가 옆구리를 스친다는 느낌으로 당길게요. 다가 다시 돌아옵니다. 둘, 셋. 약 십오 회 정도 할 수 있을 정도로 무게를 설정해 주셔서 좌우 삼 세트 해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는 bridge marching입니다. 이 운동 방법은 허리에 있는 근육을 고정한 상태에서 다리를 움직여서 체간이 고정되어 있는 채로 사지를 움직이는 운동을 하는 겁니다. 방법은 바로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약 구십 도 정도 구부려 줄게요. 다리를 골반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 엉덩이에 먼저 힘을 주고 천천히 허리를 바닥에서 들어줍니다. 엉덩이를 최대한 들었을 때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내 무릎과 어깨가 일자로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오른다리부터 무릎을 구부려서 들고 천천히 내려옵니다. 그리고 반대쪽 브릿지 한 상태에서 마치 걷기 연습을 하듯이 유지를 해주세요. 이 운동을 할 때 허리가 아프다면 반드시 멈춰주시고요. 이십 회씩 삼 세트 해주세요. 케이블로 하는 anti rotation 운동입니다. 회전에 저항함으로써 항회전근을 직접적으로 강화하는 운동 방법이에요. 자, 우선 케이블을 당겨서 내 몸 가운데다가 가져옵니다. 내가 몸을 오른쪽으로 돌린다면 왼쪽 다리를 앞쪽으로 가져올게요. 내 몸 앞쪽에다가 케이블을 가져다 놓고 몸통에 먼저 힘을 주고 팔을 앞으로 뻗을게요. 팔을 앞으로 뻗으면 원심력이 세져서 내 몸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낄 거예요. 이렇게 천천히 십 초를 세고 아홉, 열 하고 다시 원위치. 케이블을 내 몸에 가져오면 몸에 힘은 덜 들어갑니다. 했다가 다시 앞으로 뻗어서 십 초를 버티고 이런 식으로 십 초씩 십 회 양쪽 삼 세트 해주시면 돼요. 여러분들 이 운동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버튼 부탁드립니다.